중년 부부의 일상은 습관의 반복입니다. 아침 식탁에서 신문에 매몰된 남편과 커피의 온도만 확인하는 아내. 법정 스님은 이를 관계의 경직성이라 지적하며 하루 10분이라도 서로의 눈을 마주보는 시간을 가질 것을 권합니다. 2023년 통계에 따르면 40-5대 부부의 67%가 하루 대화 시간이 30분 미만이라고 합니다. 설거지 소리만 가득한 주방. TV 앞에 앉은 남편과의 거리는 3m지만 마음의 거리는 더욱 멀어집니다. 법정 스님은 침묵의 폭력을 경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한국가족상담협회 조사에서 58%의 중년 이혼이 소통 부재를 이유로 꼽혔습니다. 사소한 오해라도 즉시 풀어야 깊은 상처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우연히 틀어놓은 법정 스님의 강연. 부부는 가장 가까운 스승이라는 말에 둘은 귀 기울입니다. 스님은 서로의 부족함을 받아들이는 게 성장의 시작이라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부부관계 개선 프로그램 참여자 중 79%가 영상 강의를 계기로 변화를 시작했다는 한국가정관계연구원 데이터가 있습니다. 앨범 속 신혼 시절 사진에서 두 사람은 행복해 보입니다. 법정 스님이 말한 처음 마음을 되새기는 순간입니다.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 추억 회상은 옥시토신 분비를 촉진해 유대감을 높입니다. 1990년대 결혼한 부부의 68%가 신혼기 감정을 재현할 경우 관계 만족도가 2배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오랜만에 진심 어린 대화, 거실 바닥에 마주 앉아 명상하는 부부. 법정 스님은 호흡을 맞추면 마음도 따라온다고 말했습니다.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함께 명상하는 부부는 스트레스 호르몬 28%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중년층은 8주간 주 3회 명상 시 관계 만족도가 41% 상승한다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서로의 숨소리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을 끈 침실에서 남편이 회사에서의 어려움을 털어놓습니다. 법정 스님이 말한 어둠은 진실의 방이 됩니다. 2023년 서울대 연구에 의하면 침대에서의 대화는 낮 시간보다 감정 공유율이 73% 높습니다. 특히 남성의 62%가 어두운 환경에서야 진심을 드러낸다고 합니다. 이때 상대방은 공감 듣기 기술로 반응해야 합니다. 주말 아침, 둘은 오랜만에 등산로를 걷습니다. 법정 스님이 권한 공간의 변화가 마음의 변화를 낳는다는 말씀의 현장입니다. 자연 속에서 2시간 활동하면 관계 친밀도가 33% 증가한다는 국립공원연구원 보고가 있습니다. 특히 가을 단풍은 생체 심리학적으로 불안을 40% 감소시켜 대화를 용이하게 합니다. 지역 복지관에서 봉사하는 부부의 모습.
법정 스님이 말한 함께 베푸는 부부는 백년 해로한다는 가르침을 실천 중입니다. 시카고대 연구에 따르면 공동봉사 활동을 하는 부부는 관계 안정도가 2.5배 높습니다. 특히 중년 부부는 타인에게 줄 때 자신의 문제가 작게 느껴진다고 89%가 응답했습니다. 창가에서 함께 차를 마시는 부부. 법정 스님이 말한 평안한 아침은 내일의 복된 시작이 현실이 됩니다. 6개월간 관계 개선 프로그램을 진행한 부부의 92%가 아침 의식 공유를 가장 유익한 방법으로 꼽았습니다. 특히 커피 한 잔의 시간이 하루 전체의 관계질을 결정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서로에게 건네는 미소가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